목수국입니다. 외목대 목수국을 만들기 위해서 옆에 나온 가지들을 다 잘라버리고 가지 네 개만 남겼습니다. 그리고 지지를 전기 테이프로 지주대와 목수국 사이를 연결하였습니다. 이렇게 하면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고 잘 큽니다. 이 목수국은 꽃이 피면 꽃이 무거워 보시는 바와 같이 꽃이 아래로 처집니다. 외목대 목수국을 만들면 꽃이 쳐져 바닥에 닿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